할렐루야. 2월 23일 제12과 임수빈 목사와 함께하는 인물별성경연구 아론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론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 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능력으로 승리하는 귀한 자녀 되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시간 주님께 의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아론 시작합니다. 아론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아론은 아론인데 아론은 교화하다, 밝히다 혹은 능력의 산이라는 뜻입니다. 중요한 성경 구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출애굽기, 민수기, 레위기, 시편, 히브리서. 네, 오늘 다 다룰 거고요. 가족 배경, 아론은 모세의 형이다. 우리가 공부하는 데 있어서 이들 하나님의 위대한 두 지도자는 서로 떼어놓을 수 없다. 아론은 모세보다 3살 더 나이가 많다. 그는 고핫과 아므람을 통하여 출생한 레위 자손이다. 아론은 레위의 4대 손이다. 그는 바로의 무서운 칙령이 내려져 히브리 남자아이들이 죽임을 당하는 운명에 놓이기 전에 태어난 것으로 추측된다. 아론은 엘리세바, 유다지파의 여자죠. 아내로 취하였다. 그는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을 낳았다. 이들 중에 아론의 세 아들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잘 기억해야 할 중요한 인물입니다. 특별히 모세 형이다. 여기서 사역에는 늘 파트너가 있더라는 겁니다. 이 사역의 파트너. 예, 저에게는 참 지방회장하면서 좋은 파트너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우리 서기 목사님이 너무 사역을 너무 잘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직설적이고 직진하는 성향인데 그 목사님은 굉장히 부드럽고 따뜻하고 말을 참 부드럽게 아주 잘하는 분입니다. 그래서 저의 직설적이고 그런 단점들을 잘 보완해주는 좋은 사역의 파트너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사역을 하시려면 이런 좋은 사역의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요. 예, 오죽하면 모세에게 이러한 위대한 파트너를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셨던 것이죠. 네, 넘어갑니다. 구약성경에서 아론을 어떻게 이야기했느냐? 모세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해내는 자로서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는 자신이 택함을 받아서는 안 되는 이유를 여호와 하나님께 늘어놓았습니다. 모세는 말하기를 나는 말에 능치 못한 자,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라고 했지요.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그의 형 아론을 택하여 그의 대변자로 삼으셨다. 하나님께서 모세는 머리와 마음을, 아론은 입을 사용하셨다. 출애굽기 4장 14절부터 16절을 찾아 표시해보자. 아론은 모세를 대신한 선지자가 되었다. 중요한 말입니다. 모세는 머리와 마음은 명령을 받았고 입으로는 선포하는 일. 참 좋은 파트너죠. 여러분이 혹시라도 머리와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있다면 입으로 선포할 만한 자. 그래서 두세 사람이 있는 곳에 두세 사람이 나를 위하여 있는 곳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의 핵심이 뭐냐? 그 중에 두 명 중에 한 명은 명령을 받는 자고 한 명은 선포하는 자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든 하나님의 머리와 마음을 삼으시고 입을 사용하는 동역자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7장 1절을 찾아보고 그 구절을 써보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아멘.
선지자란 말은 다른 사람을 대신하여 말하는 자라는 의미가 있다. prophet이라는 단어, 선지자라는 말에서 pro라는 글자는 beforehand라는 의미가 아니고 그래서 전에라는 프로파일, 그러면 네 앞전에 있었던 모든 것들을 파일로 하는 거, 그런 뜻입니다. 예, 또 프롤로그 하면 앞전에 이야기되어져 있는, 프롤로그라는 앞에서 보는, 에필로그는 후기라고 하죠. 그런 뜻이 아니라 in place of라는 의미, 예, 무엇 무엇 대신에. prophet이라는 말은 그래서 글자 phet라는 말하다, 말하다, 즉 말하다는 것은 누구 대신에 말하는 자라는 의미를 지닌 헬라어 페밈에서 온 겁니다. 그러니까 prophet은 누구 앞에 서는 자가 아니라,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자, 누구 대신에, 모세 대신에, 그러니까 하나님 대신에 세상에 선포하는 자, 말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이것이 선지자죠. 아, 참 좋은 의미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론이 너의 선지자가 될 거야. 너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했던 것은 바로 이런 의미에서라는 겁니다. 자, 아론과 모세는 서로 만나서 껴안았다. 야, 이거 형제들이 껴안는 게 뭐가 잘못됐나요? 미디안에서 너무 좋은 거죠. 미디안에서 애굽에 되돌아와서 그들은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압제로부터 해방할 날이 가까웠음을 말하였다. 아론은 3. 모세를 위한 대리인이며 대변자로서 행동하였고 모세에게 주어졌던 하나님의 지팡이를 쥐고 있었다. 아, 굉장히 핵심적인 얘기다. 지팡이를 쥐었다. 아론은 모세를 위한 대리인. 아론은 장로들과 바로에게 처음 이야기하면서 그 지팡이 하나님의 권위의 표징으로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 출애굽기 4장 17절에 나오죠. 이것을 사용하였다. 출애굽기 7장 9, 19, 18장 5, 16을 찾아보라. 결국 모세는 자기 손으로 지팡이를 취하였고 주님의 명령하심에 따라 행하였다. 출애굽기 9장 23, 10장 13, 13, 14장 16절을 찾아서 그것을 써라. 그 이전에 권위의 표징, 하나님은 언제나 권위의 표징을 주십니다. 목사에겐 그래서 어떤 권위의 표징을 주십니까? 예, 가운을 입게도 하셨죠. 또 가운뿐만 아니라 강대상에 서서 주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표징을 허락하셨죠. 지팡이를 들고, 예, 출애굽기 4장 14장 16절을 읽습니다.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권위의 표징으로 주신 것을 뻗어 일하라. 그러면 하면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17장 5절부터 6절을 찾아 성경의 밑줄을 쳐라. 그 지팡이는 이가 마지막에 다시 취급될 것이다. 네, 아론은 4번. 아론은 대제사장이 되었고 그의 아들들은 제사장이 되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된 것이다. 그 성막이 완성된 후에 아론과 그의 네 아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아름다운 예복을 입음으로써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하는 지위에 올랐다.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임명하셨고 그 백성은 아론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도록 그 예복들을 만들었다. 지위에 오르게 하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위하여 따로 떼어놓다 또는 성별하다. 그 핵심적인 의미가 무엇입니까? 구별되어진 이란 뜻이죠. 하나님에 의해서 구별되어진, 이게 성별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자, 명하신 대로 제사장은 누구의 명령으로 된 겁니까? 예, 여러분의 담임 목사님 또는 여러분이 있는 모든 곳에 여러분의 리더 또는 여러분의 위에 있는 분들은 누가 세운 겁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된 겁니다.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가 투표해서 뽑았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신 겁니다. 하나님이 세우셔야 세울 수 있는 겁니다. 제사장들의 위임식 5번 레위기 8장입니다. 제사장 아론, 다른 제사장은 어떻게 세웠느냐? 첫째는 물로 몸을 씻기고 물로 몸을 씻기고 예복을 입히고 예복을 입히고 입히고인데요. 머리에 관을 씌우고 여호와의 분부를 행하고 관유로 머리에 부어진다. 기름 부음을 받는다. 여기서 관유로 머리에 부어진다. 이건 anointed oil이라고 합니다. anointed는 뭐냐? 구별되어진, 이게 기름 부어진 이란 것입니다. anointed는 누가 그러더라고요. 영어 하시는 분이요. 이건 수동태로밖에 쓸 수가 없다. 하나님에 의해 기름 부음 받은 거다. 받은 거니까 anointed oil, 하나님이 특별히 성별하게 하신 우리 모두도 성령의 기름 부음, anointed oil by Holy Spirit, 성령에 의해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론은 레위기 8장 11절에서 속죄의 피를 뿌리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기름 부음을 받았다. 속죄인데요. 빠졌네요. 자, 속죄제는 14절에서 24절 사이에 있다. 그의 아들들은 믿는 자들, 즉 제사장인 기독교인을 예표하는 것으로서 속죄의 피가 뿌려진 후에 기름 부음을 받았다. 속죄 피가 뿌려진 후에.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님이 언제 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회개할 때, 죄를 회개하고 성령을 간구할 때 성령께서 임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아무 때나 오느냐? 죄를 회개해야만 성령께서 임하십니다. 평양 대각성이 무엇입니까? 대각성, 회개했다는 거죠. 회개하니까 성령이 부어진 겁니다. 여러분, 역사 이래 100여 년 가까 100여 년에 한 번씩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었거든요. 예, 올 이 100년에는 지금 회개하지 않으니까 저는 코로나가 왔다고 생각해요. 코로나가 왔던 근본적인 이유는 그리스도인들이 회개하지 않으니까 성령을 부어야 되는데, 성령의 부으심으로 모든 악한 것들을 이겨내야 하는데 오히려 성령이 임하시지 못하도록 회개하지 않으니까 재앙이 떨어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제사장들의 사역 때문에 아론을 이야기하는데요. 하나님은 항상 그의 지도자들을 뽑으셔서 그들을 통하여 백성들을 축복해 주신다. 레위기 9장. 야, 이게 제사장들 사역의 핵심입니다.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오 할렐루야 주여 하고 엎드린 거죠.
자, 제사장들의 사역의 핵심, 성도들을 향한 축복입니다. 축복하면 속죄제와 번제 화목제를 드리게 되고 축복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죠. 예배는 하나님을 향하기 때문에 예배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래서 축복의 통로를 집도하는 자가 제사장이거든요. 제사장들이 축복하는 거지요. 축복. 그래서 제사장이 축복을 바라는 건 잘못된 게 아닙니다. 어떤 축복이냐? 구원의 축복, 또 이 삶을 구원받은 자로서의 사는 축복을 선포하는 거지요. 자, 7번. 그런데 중요한 것, 하나님을 욕되게 한 두 제사장. 예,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 앞에 나아가서 여호와가 명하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드렸다. 2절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징벌하셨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직무를 오용하거나 악용한 것도 아니었다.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질 온전한 불이 아닌 다른 불. 이때 다른 성경 주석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이들이 술 먹고선 일을 행했다. 예, 하나님 앞에 성결해야 되는데 술 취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이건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한국교회는 특별히 목회자들에게 술에 대한 금주를 시키죠. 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서 나답과 아비후와 같은 일을 저질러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목회자들이 술 취해가지고 할렐루야, 이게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자, 피를 통한 하나님의 속죄, 레위기 16장에 이 장에는 속죄에 관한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말은 덮는다라는 의미가 있죠. 속죄란 덮는다. 구약성경에서 속죄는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이루어질 때까지는 죄를 덮는 것에 불과했지만 하나님은 아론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시기와 태도에 관하여 엄격하게 말씀하셨고 16장을 읽고 2절에 밑줄을 그어라, 34절을 써보라. 오죽하면요, 하나님은요 브라질리언 왁싱까지 시키셨어요. 깨끗하게 털을 밀어라. 털을 밀고, 왜? 거기에 불결한 것이 묻을 수 있으니까 인간적인 모든 불결한 것까지 다 털어버려라. 그리고 또 말씀하신 거, 하나님의 것에는 16장에 아사셀의 염소에 대한 게 나오죠. 하나님께서 목에 리본을 묶고 아사셀의 것은 뿔에다가 물을 묶어서 하나님의 것은 번제로 드리고 아사셀의 것은 밖으로 내버려서, 네, 광야로 던져서 모든 죄를 짊어지게 해라. 그래서 고통을 당하다 들짐승에 죽게 만들어라. 야, 무시무시하죠. 죄는 그와 같습니다. 죄의 상징이거든요. 죄를 지으면 우리는 아사솔의 염소처럼 세상으로 나가 찢겨서 죽게 되고 만다는 거죠. 죄의 문제를 해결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것으로 인하여 새롭게 되어진 것처럼 우리가 죄를 해결받게 된다는 뜻입니다. 자, 34절. 이는 너희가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1년에 한 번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자, 속죄는 죄를 덮는 것에 불과했었다. 그러나 지금은 속죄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롭게 하신다. 자, 피를 통한 하나님의 속죄, 속죄란 말이 2장에서 16번 사용되었다. 그것들을 찾아 밑줄을 그어보자. 레위기 17장에서 우리는 희생의 장소를 보게 된다. 그 장소는 제단이다. 11절은 중요한 구절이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아멘. 생명이 피에 있습니다. 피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피를 흘리지 아니하고선 생명을 얻을 수 없는 겁니다. 그것을 예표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속죄함을 예표하고 있지요. 2절을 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면 그는 아론에게 그것을 전했다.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라는 말을 유의해보라. 항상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일은 피를 제단 위에 뿌리는 일이었다. 그것이 속죄를 이루는 피니라. 아멘. 쌍난 아론의 지팡이, 민수기 16장에서 아론의 제사장 직분이 침해를 받는, 야 너만 하나님이냐? 야 그렇다면 제사장족들 12지파의 지팡이들을 다 가져와 봐라. 지팡이를 가져서 제단에 올려놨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성소에 넣어놓자 아론의 지팡이만 싹이 나고 거기서 살구나무가 살구 열매가 맺힙니다. 아론의 지팡이라 불리는 막대기를 취해서 그 막대기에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하셨다. 8절을 차에서 밑줄을 그어라. 10절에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그곳에 간직하여 표징이 되게 하라고 했다. 이 지팡이는 후에 의미 깊은 것이 되었다. 각 지파의 수령들이 죽은 지팡이를 가져왔음을 알 수 있다. 하나님은 오직 아론의 지팡이에만 생명을 넣으셨다. 아론의 지팡이만이 레위의 집을 위하여 싹이 났다. 이것은 부활의 그리스도에 대한 아름다운 예표입니다. 히브리서 9장 1절부터 4절을 보라. 그리고 법궤 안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십계명 두 돌판, 아론의 싹난 지팡이, 그리고 만나의 항아리, 돌 항아리가 있었죠. 이와 같은 것, 아론의 싹난 지팡이 죽은 것에서 살아난다는 부활을 예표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죽은 것에서 되살아나는 부활. 10. 아론과 모세의 범죄. 민수기 20장. 광야 생활에서 백성들은 물이 없었기 때문에 불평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가뭄의 해결책에 대하여 말씀해 주셨다. 무엇이죠? 8절을 써보자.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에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뭐라고 했죠? 물을 내라. 그냥 반석에게 명령하여 말로만 말하고요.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말씀하시기를 말을 하라고 했지만 치라고 하신 적이 없죠. 전에는 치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이게 범죄라는 겁니다. 신약 성경에 온전하게 설명되어 있는데 이 사건 때문에 하나님은 아론과 모세에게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 12절을 찾아보고 밑줄을 그어보십시오. 12절에 뭐라고 했느냐? 범죄는 불순종이며 이는 믿지 않는 것이라는 거죠.
12절 넘어갑니다. 아론의 죽음 23절에서부터 우리는 아론의 죽음을 보게 된다. 24절에서 하나님은 아론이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을 반복하여 말씀하셨다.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나답과 아비후 후에 엘르아살이 대제사장이 되었다. 아론이 첫 번째 대제사장으로서 거의 40년 동안 그 직분을 감당하였다. 자, 신약성경에서는 아론은 뭐라고 했느냐? 바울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일어난 일들이 신약시대에 있는 우리들에게 본보기가 된다고 말하고 있다. 고린도서 10장 6절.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11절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고린도서 10장에서 당신은 광야의 반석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 수 있을 것이다. 4절을 써보자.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 여하튼 생명, 다시 살아남, 뭐 이런 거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로 귀결됩니다. 두 번째, 대제사장 아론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이다. 히브리서 4장 17절에 밑줄을 쳐라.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는 자 또는 영원하신 분이다. 히브리서 7장 11절부터 28절에서 이 반차가 설명되고 있다. 히브리서 7장 27절을 써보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아멘. 히브리서 8장 1절부터 2절에 밑줄을 쳐라. 5절 역시 예수님은 아론의 제도에 따르는 대제사장 직분을 폐지하신다. 히브리서 9장 1절부터 15절에서 이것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다. 특별히 히브리서 9장 10절을 유의해보고 7, 8, 9절을 써보자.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로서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아멘. 위 구절들에서 알 수 있듯이 아론은 죄인이다. 그는 그 당시를 위해서 하나의 모형에 불과한 성막에서 일하였다. 성막과 아론의 제사장 직무는 8절에 나타난 대로 성령이로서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고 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더 좋은 길이 되신다. 히브리서 9장 11절부터 15절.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대제사장이심으로 더 이상 죄를 사하기 위하여 동물의 피를 튀길 필요가 없다. 그래서 영단번이죠. 그래 12절에서 오직 자기 피로 우리를 위하여 성소에 들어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가셨느니라. 그래서 영단번. 속죄는 우리가 어떤 사람에 의해서 값으로 지불되어 산 바가 된 것이다. 우리는 죄값을 주고 샀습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죄값을 주고 피값으로 산 거죠. 히브리서 9장 14절에 밑줄을 그어라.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자, 교훈.
1번, 하나님은 사람을 부르실 때 그들이 감당할 수 있고 섬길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신다는 겁니다. 예, 능력을 주십니다. 예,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선지자는 다른 사람을 대신하여 말하는 자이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 선지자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 강하고 담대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아론은 대제사장이었고 그의 아들들은 제사장이었다. 이것은 우리의 대제사장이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을 제사장으로 삼으시는 그리스도의 모형이다. 예수님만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가 되신다. 예, 어느 누구도 끼어서는 안 됩니다. 허경영이 껴서도 안 되죠. <laughs> 4번, 지팡이는 하나님의 권위의 상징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팡이인 그의 말씀을 소유하고 있다. 아, 지팡이는 말씀입니다. 아, 굉장히 좋은 알레고리적 해석입니다. 지팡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살아야 합니다. 자, 다섯 번째, 인간에 불과한 아론이 하나님에 의해 부르심 받았다. 그는 죄인이므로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러나 그는 여호와 하나님에게 속하여 있었다. 6번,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권세를 소유하고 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아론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습. 1번, 아론 어느 지파? 어느 지파? 어느 지파? 레위. 왜 하나님은 아론을 모세와 함께 직분을 주셨습니까? 왜? 왜? 선지자 대변하는 자로서. 왜? 모세가 입이 뻣뻣함 때문에 대변자로 선지자로 주셨다는 거죠. 모세는 뭐? 머리와 뭐였죠? 머리와 예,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서 받아들여서 또 입으로 전달하게 이야기해 줬죠. 네. 다음, 어떻게 아론이 대제사장이 되었습니까? 어떻게? 어떻게? Anointed, anointed. 기름 부음 받음으로 성별되었다. Anointing oil인데 관유라고 합니다. 관유, 관유. 기름 부음, anointing, 구별되어진 anointing, 성령에 의해서 관유가 되어진, 이미 기름 부어진 그 관유, 그것을 머리에 따름으로. 자, 4번, 성막과 제사장직의 기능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한 목적을 갖고 있다. 그 목적은 성막은 제사장직의 기능, 예, 백성들을 축복하기 위한 겁니다. 백성들을 축복, 구원을 위한 축복, 구원의 삶을 위한 축복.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목회자들은 무조건 축복해야 되더라고요. 예. 저는 죄를 많이 지적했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축복하는 목회자로 바뀌기로 결단했습니다. 자, 5번, 광야에서 그 반석은 무엇입니까? 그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 말씀하고 있대요. 아론은 부르심을 받은 자이지만 죄인이었다. 그가 잘못행한 두 가지 일을 뭐가 있을까요? 뭐가? 아, 예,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거. 또 반석을 쳤죠. 친 거가 누가 친 거예요? 예, 모세가 한 게 아니죠. 아론이 늘 했잖아요. 아론이 늘. 아, 내가 너에게 물을 내려. 내가 물을 내려. 그러니까 아론이 쳤겠죠. 지팡이를 누가 갖고 있었는데요? 하나님의 지팡이를 아론이 갖고 있었잖아요. 아, 아론의 죄로 인해, 야, 치지 말아라고 분명히 말했을 텐데 성질이 난 건 아론이에요. 여러분, 아론을 보세요. 아론 하나로 인해서 선지자가 잘못하면 말씀을 대언한 사람까지 모두 예습, 다음 주에 예습, 성경 이렇게 출애굽기, 네, 민수기, 여호수아, 사도행전, 히브리서 쭉 보시고요. 다음 과에서 배울 인물은 여호수아입니다. 그와 관계된 내용을 모두 읽고 읽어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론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대변하는 자, 선지자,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깨닫게 하신 감사합니다. 주님 대신에 세상에 나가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론과 같이 주여 정말 주 앞에 죄를 짓는 자가 아니라 주 앞에 의로운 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성령으로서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의 입이 주님만을 찬양하게 하시고 나의 입이, 나의 행동이 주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귀한 자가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예, 다음 주에 우리 여호수아, 제가 참 좋아하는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여호수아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